아, 소개만 하겠습니다. 아까부터. 목심, 삼겹살, 등심.
일본은 거야? 일본 왔어.
등심, 등심, 썰어먹는 거 등심.
어? 잘, 잘라줬어.
잘라?
여기다 오빠.
어?
여기까지 오빠 거.
잘랐어. 어,
여기서 다 주고.
아니, 왜 저기 저, 큰, 큰 거 우리 전 부치는 거 있잖아.
응.
응.
그거 있는데 왜 그걸 하지 않고 이걸로 해?
음, 그건 이제 파요.
그래?
얇아갖고 고기 굽는 편이 아니라서 파더라고.
응. 우리 원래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부치는 거?
파더라고. 우리 세 개나 있어요. 부침개 부치는 거 하나 있고, 또 내가 상, 상 타온 거 있어.
음. 상을 타?
행운상. 체육대회 가서 행운상 탄 거 있어.
뭔 또 체육대회 가서 형상을 탔어.
우리 교회 행사에 가갖고 내가 제일 비싼 거 타왔잖아. 이거, 그리, 이거는 거.
응.
근데 그, 그거, 이거 구워 먹고, 그걸로 구워 먹어봤는데 그건 튄다 그러더라고, 나도. 기름이 튀어. 근데 이게 제일 좋아, 그래도. 못하니.
맛있다. 아, 어저께도
이제 닭갈비 사다가 그거 한번 해 먹어야겠어. 우리 큰 판에 부침개 부치는 거기다가.
닭, 닭갈비 엄청, 엄청 싸.
닭갈비? 응. 파는, 파는 거, 양념한 거.
양념한 거?
그, 저, 그, 닭, 닭,
공장, 공장을 알아?
양념한 거.
공장을 알아?
어, 공장.
그러면,
많아, 거기, 진짜에.
왜 많아? 응.
전화만 하면 갖다 주고, 거기 육가공 가면 있어.
응.
시중에 큰 거. 그거 사다가, 이제 고구마 넣고 양배추 사, 따로 사놓고 떡볶이 넣고, 이러면 똑같아.
응.
응, 맞아.
닭갈비
근데 가서 먹는 거보다. 맛있어.
언니는 그런 걸 별로 안- 해먹는 거를 싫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니, 해먹도 싫거냐? 난 닭갈비는 별로 이렇게 안 좋아해.
맛있어. 우리 난 맛있거든.
음.
그 양념 양파도 들어가고 막 그러잖아, 그지?
응, 응.
난 강촌교회 다녀서도 닭갈비 이렇게 안 먹어.
이거 볶아서
이제 직원들 먹으려고 그냥 뭐 한 번 볶아주는 때는. 난 대뜸 먹으면 그만이야.
응,
그러니까, 음.
싫어.
맛있어. 근데 이제 식구들하고
닭고기 좋아했잖아. 닭도리탕은.
어, 그냥 저거는 잘 좋아, 잘 먹는데.
보리탕은 좋아해.
근데 이제 지금 또 안 먹었으니까 또 먹어주겠지, 뭐, 그냥. 그냥 하루 거기서 먹어야 되니까 싫어가지고. 다 익었나?
아니, 저기.
아직 덜 익었나?
돼지고기는 바짝 익어야 돼, 오빠.
그래?
그래, 돼지고기는.
바짝 익어야 돼.
아, 그렇게 오래 가네, 이거.
응.
그러니까 말이야.
이거 다 틀은 거야?
어, 어, 이제 다르면 이제 그만, 어.
이게 센 거야. 어, 센 거야.
세게 제일 센 거야. 이제 다르면 이제 금방금방 되더라.
이게 이제 달아, 이제.
응, 너무 익었다.
응, 이거 익었잖아.
너무 익었다.
응, 좀 더 더 익어야 돼.
삼겹살.
속 안에까지 익어야 돼, 겉에만 익으면.
응, 너무 익었다.
이제 막걸리고 한 잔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이거 살코기는 다 익었을 텐데.
살코기 익은 것 같아.
응, 살코기.
오빠 거는, 오빠 거는 등심은 왜 이렇게 허해?
살코기만 있으겠지.
퍽퍽하지 저게 맛은 없지.
어이,
응, 맛은 없지. 근데 기름 안 먹으려고, 기름 안 먹으려고 먹는 건데.
돈가스 하는 거야. 저 등심은. 등심은 돈가스 하는 고기라고.
응.
오빠,
맛있어요?
안 먹어봤으니까.
안 먹었지, 아직. 살코기지만 이건 살코기야. 다 가슴살 같은 거야, 이런 거는.
아, 그런 거야?
응. 기름 없으니까.
돈가스는 등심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빠 이거 저기 저 고추장 살짝 얹어서 찍어서 먹어. 이거, 이거부터 다.
음,
이거. 가서 고추장 살짝 찍어서 잡어.
아니, 뭘 찍어.
아, 찍어야지, 반찬이!
으. 아니, 여기 뭘 찍냐고.
응, 이거 뭐 찍냐고.
안 했구먼.
야, 이런 건 이제 익었어. 어, 먹어, 이런 거.
괜찮지?
음.
응, 좋아.
야, 이런 거 먹어, 여기 익었어.
<laughs> 말하지 말라고?
아니야, 언니. 다 나는 바짝 익어야 먹을 거야.
응, 먹어. 바짝 이거 먹어.
응.
그건 줄 모르고, 전복살인가?
이건 목살, 여기는 삼겹살.
음,
응.
응.
버섯 맛있다.
맛있지? 버섯 잤어요.
음.
응, 여기 이거.
소금 없어, 소금?
소금 있어?
소금?
응.
우리는 고추장을 먹었어. 소금은 생각살인데 언니는 소금 먹어. 소금에 참기름.
참기름 안 해도 돼.
그러면 소금에 후춧가루만 살짝 섞어요.
응.
음,
응.
어, 오빠 이거 잡사. 이 버섯 양념으로 해서 막 잡사.
음.
응.
아,
이거 잡사, 이거. 고추장 찍어서 잡사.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그렇지. 음, 맛있어.
음.
맛있어요.
응. 응. 먹어, 이제.
이제 자기 하나씩 집어 잡사요.
나는 목심,
응.
목심.
무슨 여기가. 응. 응.
이것도 잡사. 이거. 오빠는 기름기 그쪽에 그러니까 그 그런 거 같이 섞어서 잡숴. 목살 이거.
다양한
닭가슴살 같아 꼭.
중국 자금성과 러시아의 붉은 광장까지 처음 진출했습니다.
고소하긴 하겠다.
응, 괜찮은데.
그럴 것 같아.
이거 달궈서 먹어, 이제.
응, 하나씩.
응.
음,
살라리.
음, 음.
나는 그
딱 좋아하죠.
다리 부분에 의자 갖다 앉아. 응?